아, 뭔가 이게 할 수 있을까?
좀 이따 한번 들어가 볼까요?
<laughs> 이따가요?
물속에?
이따가 몇 감으로?
아니, 장화 신고 물고기 잡으러.
아. 아니, 관장님, 이렇게 저희 장화랑 이렇게 뭔가 옷을 입고 내려왔는데 왜 온 거예요?
네. 아유, 장비를 딱 갖췄으니 이제 백견이 불여, 뭐지? <laughs> 백견이 불여 일험. 그래서 백 번 보는 것보다 한번 체험해 보는 것이 낫다. 그죠? 무심천에 과연 물고기들이 잘 살고 있는지 한번 체험해 보기 위해서 우리가 모든 장비를 갖춰 입고 나왔습니다. 장화, 그죠? 네, 완벽한 장화.
장화랑 이거 뭔가 이렇게 방수복인 것 같아요.
예, 그럼요. 그 다음에 이제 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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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거! 족대까지
그래서 투망을 하면 불법이니까 이렇게 합법인 족대 통해서 이건 이 인 일 조가 돼야 돼.
이 인 일조요?
예, 고기를 모는 사람과 고기를 잡는 사람.
고기를 잡는 사람? 그럼, 그럼 누가 몰고 누가 잡아요?
예, 그러니까 시, 시간 추적자가 모는 사람, <laughs> 시간 동행자는 잡는 사람.
아, 그래요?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예, 알았죠? 해볼까요?
저 많이 잡을 수 있거든요, 오늘.
어, 예, 좋아요. 그러면 딱 지형지세를 봤을 때 제가 볼 때 한 방에 나올 수 있는 곳 이쪽입니다.
네.
이쪽 풀섭에 딱 대고 있을 테니까 저쪽 가장자리부터 풀섭을 막 이렇게 하면서 이쪽으로 몰고 오셔야 돼요.
이쪽이에요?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았어요? 넘어지지 말고.
네. 넘어지지 말고.
어,
어, 물고기가 있어요.
어, 어, 더 빨리 가게.
가! 가! 가!
그지, 그지. 막, 막 몰면 이, 이쪽으로 몰아.
가!
이쪽, 이쪽, 이쪽. 저 풀섭 막 하면서 이쪽, 이쪽 가게.
이쪽으로! 가! 가!
일리 안 나가게, 안 나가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라고!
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가!
끝까지 더 완벽하게 들어와요.
물고기!
그물 밟지 말게.
가! 가!
됐어, 됐어. 이제 걷겠어, 걷겠어, 걷겠어.
물고기!
아,
한 마리도 없어요?
아, 굉장히 잘 몰았는데, 아니, 그물을 들게 걸었네요.
네.
아, 다시, 다시 물어봅니다.
오! 저랑, 저랑 별 차이 없는데요? <laughs>
<laughs> 아니, 좌우 균형을 딱 맞추면서 양쪽으로, 양쪽으로 하나도 새나갈 구멍이 없게 딱 가네.
아, 이렇게 양쪽으로.
마지막까지.
오! 아, 이렇게 양쪽으로.
그죠? 마지막까지. 아, 여기서, 여기서 이제 살살, 살살 듭시다.
아, 한쪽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살 들으면.
들읍시다. 자,
오! 오! 대박!
어휴, 벌써 잡았네.
엄청 큰 거 잡혀. 어디 갔어?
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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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와! 와! 엄청 커요. 와!
야, 우리 대표적인 물고기 중에 하나.
뭐예요?
붕어.
붕어예요?
어, 그 밑에 미꾸리.
와! 미꾸리! 와, 두 마리나 잡았어요. 대박.
아, 붕어 미꾸리.
월척이다. 월척.
아, 우리 새줄통에 갖다 놓아야죠, 그죠, 우리?
어, 자, 갑니다.
우, 우, 우,
휴! 아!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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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아!
와!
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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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벽, 그렇지.
야!
다리 쪄서. 와! 아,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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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야! <laughs>
<laughs> 막 소리 지르면서 와, 와, 이렇게.
네.
아, 저 풀섬 있는데 꼭 있을 것 같아, 느낌이.
여기 왠지 있을 것 같죠?
어, 밟어, 삭, 삭 밟어.
얘 말하는 거죠.
어, 삭 밟어.
야!
위에, 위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가라!
아유, 걔가 다 들어올라 그래. 오, 엄청 많이 들어왔어.
잡. 어? 어! 엄청 많이 잡았다.
아유,
그게 뭐예요?
여기 뭐, 납자루 같은 애도 있고 없고.
우와, 종류별로 진짜 다 있다.
어, 나 납자루 애들 같고.
와.
사실 뭐 우리가 제대로 잡았으면 엄청 잡았을 건데, 그죠?
네. 어, 지금도 많이 잡았는데요.
아, 콤비가 딱 맞아요.
<laughs> 어.
그죠? 이게 팀워크가 중요한데.
아, 저는 이거 잡으면서 땀도 났어요. 그만큼 뭔가 진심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물이 아니라 땀이에요, 땀.
<laughs> 아, 땀이에요?
물 튄 게 아니고.
눈물 아니죠?
예.
<laughs> 아, 진짜. 아니, 이렇게 무심천에 이러한 많은 물고기가 살고 있을지 몰랐어요.
예, 이 물고기 종류 다 좀 달라 보이죠, 어쨌든.
다 다르잖아요. 네.
예, 저도 뭐 어류학자가 아니라 다는 모르겠지만, 여기 제일 큰 거는 우리 가장 많이 보는 붕어.
네. 붕어.
예, 붕어는 고인물에도 잘 살고 수질이 좀 오염돼도 잘 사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물고기. 밑에는 납자루 종류들인 것 같아요. 좀 붕어보다 더 납작한 게 특징이고, 또 뭐 있나 볼까요?
어,
자, 이거 한번 잡아보세요.
네.
아, 요 모래무지. 여기, 예, 모래처럼 색깔이 막 섞여 있으면서 주둥이가 아래로 이렇게 땅으로 해는 모래를 계속 이렇게 입으로 먹어야 되니까 모래무지도 있고, 어, 줄몰개 같은 애들도 있고, 자, 길쭉한 애는 미꾸리.
모래무지? 미꾸리.
그죠?
아니, 종류가 진짜 많아요.
아, 예. 그 다음에 피라미도 있네요. 그죠? 지금 피라미 이렇게, 어, 이렇게를 가로라고 그래요. 가로로다가 무지개 모양이 있는 얘는 이제 어린 피라미인데, 아마도 우리가 잘 잡았으면 피라미가 제일 많을 거로.
어.
우리나라 조금 도시하천에 가장 많이 사는 게 피라미인데, 이렇게 우리가 딱 잠깐 채집한 것만 해도 한 다섯 종 이상의 물고기가 살고 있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어린 시절에 이렇게 잡고 노셨던 거잖아요.
아, 그럼요. 그땐 사실 뭐 종구분 같은 건 못했는데, 그땐 잡아먹기도 했지만, 요새는 친구들이니까 잡아먹질 않고 어떤 애들이 살고 있는가 보고 살려주고 다음에 또 만나고, 그죠?
아, 저는 이렇게 물고기를 이렇게, 이렇게 천에서 잡아본 거 처음이에요.
아, 그랬어요?
그러니까 처음 잡아봐가지고, 아니, 이게 좀 의미가 색달라요.
응.
저도 이게 어릴 때 하던 놀이라고만 듣고 아예 그냥 상상만 했는데 이게 진짜 재밌네요.
응. 그렇죠?
<laughs>
아, 무심천에 전부 한 스물다섯 종 정도 산다고 하거든요. 우리가 다음 기회에 더 많은 물고기를 잡아보도록 해요.
아, 더 많은 물고기를 또 잡게 도와주실 건가요?
알았죠? 네. 아이, 그래야죠.
네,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 혼자 잡았으면 못 잡을 거, 못 잡았을 건데 우리 서아 씨가 잘 몰아주는 바람에 그래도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주 즐거웠습니다, 모처럼.
아, 저도 정말 즐거웠어요. 오늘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정말 재밌으셨죠? 다음 시간에도 우리 관장님과 함께 이 무심천 그대로의 모습을 이것저것 추적해 볼 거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백투더 동네!
주로 동네.